앞으로 왔다가 뒤로.
뒤로, 뒤로.
수동이야, 수동.
자, 뒤로 누워 이렇게. 자, 다시 앞으로, 뒤로. 어, 사이드 해봐. 자, 뒤로. 자, 봐봐. 이렇게 하면 가다가 안 돌아가지. 어떻게 하면 앞으로 올 때는 몸을, 몸에 힘을 앞으로 이렇게. 그 다음에 뒤로 갈 때는 어떻게 해? 뒤로 이렇게 꽉 이렇게. 알겠지? 응.
나도 탈래.
응, 잠깐만. 이렇게 하면 계속 돌 수 있대. 그 그네 탈 때처럼 해봐. 알았지?
몸을 맡겨. 근데 쑥 넣어. 자, 한번 돌려준다.
자, 어, 어. <laughs> 힘을 줘, 힘을. 앞으로, 그렇지. 뒤로 기대. 뒤로 기대 이렇게.
나도 팔
안 된다, 안 된다.